오, 사, 삼, 이, 일.
탈퇴.
대상이 없습니다.
이거 앞에 감금하고 데리고 올게요. 기다리세요.
벗어났습니다.
침묵 인정. 짤.
좌충우돌 소용돌이. 경로한 식물. 경로한 식물. 덩굴. 경로한 식물.
우리 편 짤.
이번 주 강화라서 좀 나눠서 갈게요.
좌충우돌 소용돌이.
오, 강화된 거에. 야, 강도다 커진다. <laughs> 강도스 팔점, 팔중첩이다. 이거 조심해요, 헬마님. 우와, 나 <laughs> 커진 거 봐. <laughs> 잠깐만요.
침묵 인정.
경로한 식물. 맹독 파열. 맹독 파열. 경로한 식물.
당신에게.
공포꽃 꽃가루. 맹독 파열. 맹독 파열.
당신에게.
꽃가루.
탈퇴.
숨막히는 덩굴. 경로한 식물.
당신에게.
공포꽃 꽃가루. 맹독 파열. 맹독 파열.
우와, 벌레 커진 거 봐. <laughs> 커진 거 봐. 무서워.
짤.
많이 잡고 갈게요.
우리 편 짤.
맹독 파열. 숨막히는 덩굴.
우리 편 짤.
별탱, 별, 별 탱크하고 동굴을 진기가 보고 오시면 됩니다.
맹독 파열.
다이아를 아베리님이 봐주시고 엿쌈을 라이머님이 봐주세요.
침묵 인정.
경로한 식물.
당신에게. 우리 편 짤.
꽃가루.
당신에게.
공포꽃 꽃가루.
당신에게 공포꽃잎 경로한 식물.
오, 세다. 와, 강화 열 개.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숨막히는 덩굴.
침묵 인장.
숨막히는 덩굴. 치유의 물.
대상이 없습니다.
숨막히는 덩굴.
짤.
숨막히는 덩굴. 치유의 물.
히어 차단랑 덩굴 차단만 봐주시면 돼요. 덩굴 차단만 봐주시면 돼요. 덩굴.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침묵 인장.
숨막히는 덩굴.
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이거 잡고 네임드 갈게요.
대상이 없습니다.
메마른 숨.
아마 이거 힐마님한테만 그거 깔리거든. 깔릴 가능성 높거든요.
메마른 숨.
감사.
부서지기 쉬운 껍질.
네임드 반대. 네임드 반대.
이번 주 강화라 그냥 물론 네임드가 강화 먹지는 않은데 꽃이 강화 먹으면서 탱이 급사할 수도 있어서 강화만 아니면 그냥 붙이면 되는데, 피용이나
충전,
피용이나 이런 걸로 아니면 그냥 붙이면 되는데,
충전,
저번 주에 꽃이랑 애랑 같이 붙여서 간 적 있어. 빌려든 좋지. 광, 시원하게 강치면서 네임드 칠 수 있으니까.
충전. 부서지기 쉬운 껍질.
근데 이게 받는 데미지가 있어서 강화 묻은 상태에서 그 증댐 묻은 상태에서 가버리면 까딱하면은 탱이 가, 가버릴 수도 있어요.
메마른 숨.
<laughs> 물론 지금 십칠 단이라 괜찮은데, 아니 이십 단에 이십일 단, 아니 이십이 단 이렇게 돼버리면 탱이 녹을 수도 있어서.
좌충우돌 소용돌이. 치유의 물.
짤.
광역 데미지 들어가요. 이거 디트니 흑인물 있잖아요. 이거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왜냐면 얘가 피통이 제일 커요.
좌충우돌 소용돌이.
얘가 제 피통이 제일 커서 얘를 잡고 광치시면은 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침묵 인장. 우리 편 짤.
좌충우돌 소용돌이. 숨막히는 덩굴.
경로한 식물.
숨막히는 덩굴.
침묵 인장.
좌충우돌 소용돌이.
이거가 아프니까는 별거 아닌 거에 울먹울먹한다고? 어쩔 수 없지, 애들인데 뭐. 애들이잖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짤.
분열,
침묵 인정.
좌충우돌 소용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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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뭐라, 어, 어.
숨막히는 동굴.
죄송합니다.
우리 편 짤.
<laughs> 순간 좀 어긋했어.
우리 편 짤.
좌충우돌 소용돌이.
어쩔 수 없지 뭐. 여기 기다리세요. 여기서, 어, 아니, 여기서 기다리세요. 끌고 올게.
좌충우돌 소용돌이.
침묵 인정.
좌충우돌 소용돌이.
분열,
당신에게,
공포꽃잎 꽃가루. 경로한 식물.
당신에게.
공포꽃잎 꽃가루. 좌충우돌 경로한 식물. 좌충우돌 소용돌이.
탈퇴.
경로한 식물.
우리 편 짤.
분열,
우와, 커진 거 봐.
좌충우돌 소용돌이.
<laughs>
좌충우돌 소용돌이.
우와, 쓸 <laughs> 쓸린 거 봐.
우선 대상 정리.
<laughs> 뛰면, 뛰면 저기 입구에서 뛰을 수 있긴 한데. 어, 부활 받으세요. <laughs> 강화몽구에 <laughs> 진짜 구십이만이요? <laughs> 구십이만이라고? 와. 거기 잡고 저 위에를 위안 패스 할 거거든요.
치유의 물.
우리 편 짤.
위안 패스를 할 건데 따라오시면 저 흉물 있잖아요. 흉물 위안 거시고 왼쪽 붙어서 가시면 돼요. 저 흉물 위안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왼쪽 붙어서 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너무 너무 오스 오스 아니면 오른쪽 그 나무 찾아보세요. 위안 걸려 걸려 있으니까. 위안 한 번 더. 위안 한 번 더. 나무 옆으로 예, 찾아보세요. 너무 뒤로 오면은 그거 애들 나니까 조심하시고. 저거 델로 먼저 차요. 저거 델로 갑시다.
우리 편 짤.
독한 꽃.
우리 편 짤. 우리 편 짤.
맹독불
돌진.
독한 꽃.
독한꽃 차단. 네.
맹독불 활력.
분열.
맹독불
돌진 살짝 빠지시고.
활력.
분열.
독한 꽃.
독한꽃 오케이.
맹독불
돌진
독한 꽃. 맹독불
빠지시고. 네. 같이 배시면 됩니다. 너무 저 뒤에 쫄 안 잡았기 때문에 조심하세요. 빠지는 거 빠, 살짝 빠지고.
맹독불 맹독불
살짝 빠지고. 오, 발이 없다. <laughs> 내가 내가 빠질게. 내가 빠질게.
맹독불
빠지고. 오, 반대쪽. 바닥 없는데, 바닥 없는데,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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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조심히 넘어와요.
맹독불사.
난 집 여기, 여기다 여기다 깔게.
맹독불사.
여기 깔고 반대쪽 넘어갈 거예요. 이거 넘어오시면서 나이스. 웬간하면 죽어도 <laughs> 죽어도 뛰지 마요. 죽어도 빠, 뛰지 마요.
짤.
분열.
침묵 우리 편 짤.
차가운 융합.
우리 편 짤. 짤.
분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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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우리 편 짤.
차가운 융합.
피하시고
짤.
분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침묵 인장.
공간 분열.
바닥.
우리 편 짤.
분열.
이거 너무 가까이 있으면 근딜 쓸리거든요. 원딜이 채 거의 멀리 있어서 유도하셔야 돼요.
우리 편 짤.
알갱이 어서와.
공간 분열.
어서왔어. 잘 쉬다 왔어요? 알갱이?
짤.
분열.
대상이 없습니다.
잘 쉬다 왔어요? 너무 많이 쉬었다고? <laughs> 뭐 산책, 산책도 하고 하면은 괜찮잖아요. 아, 너무 추워서 나가기 뭐하구나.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냉기는 버티고 비전은 짤짤하고. 이거 하염술사 진기 라이머님 마베, 마베리님 손으로 짜, 쳐다봐줘요. 화염술사는.
우리 편 짤.
분열. 공간 분열.
아이코
차가운 융합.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우리 편 짤.
짤.
분열.
이거 공간 분리하러 오거든요?
우리 편 짤.
야!
공간 분열.
끼지 마세요.
우리 편 짤.
차가운 융합.
전부 하셨구나. 오케이. 공간 분리 와요.
짤.
분열.
항상 인식, 인지하고 있어야 돼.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오늘 앞, 앞집 이모 휴방이, 휴방이라고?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모미지님 휴방이에요? 이거 아까 그거 공간 분리 있잖아요. 비전 바닥 생긴 거. 그 힐러님한테 쏘거든요. 그래서 살짝 멀리 있어서 유도하신 다음에 옆으로 피하시면 돼요. 조심하시고. 일단 본인이 살아. <laughs> 처음에 광역 데미지 들어오거든요. 그때 heal up 하시면 돼요. 갈게요. 마베리님 제 집 올려줘.
불씨화살 폭풍.
어, 제 집 다 쿨이네. 오케이. 아, 쿨인 거 봤어요. 아, 기침이 심해서. 다들 나이가 있어서 기-, 아프면 안 돼.
불씨화살 빙하 융합.
아, 얼 때 조심.
공감 압축 빙하 융합.
바닥. 안기 조심하세요. <laughs>
불씨화살 압축.
불시화살, 광역 데미지고. 안 돼! Healer die, healer die. Healer die, healer die.
바다, 바다 생겨요.
빙하 융합.
아이고. 정보 하나 더 있긴 한데. 그냥 잡으면 될 듯? 뛰지 마세요.
공감 빙하 융합.
어우. 야, 이건 뭐냐. 이야. 엄마, 엄마 비틀기. 나이스. 뛰지 마요. 중간에 패스했기 때문에. 아니, 괜찮아요. 이게 좀 뭐, 난해. 예, 여기가. 대장님 어서오세요. 모미진님 어서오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세요. 아프면 살아와. <laughs> 아프면 살아와. 이거 같이 들어가면 되고, 이게 타입이 두 개 있거든요. 시작하면은 탱한테 브레스 두 번 꽝 하면서 광역 데미지 두 번 들어와요. 그때 heal up을 하시면 되고, 중간에 쫄이 나오거든요. 쫄 나올 때마다 일 제집을, 아, 제집 올렸네. 일 제집, 아까 그때 제집을 마이남이 올리, 올려주세요. 쫄 나올, 나오고 브레스 쏠 때. 그때 꽝 하면서 광역 데미지 들어오거든요. 예, 예, 충격파 하면, 예, 그때 올리시면 돼. 미리미리 올려주시면 돼. 그거만 조심하시면 될 듯. 나머지는 생존기 빡빡하게 도-, 돌려주시고. 갑시다. 셋, 둘, 하나, 가자. 그 중간에 꽃이 나오거든요. 이거 아, 앞면역을 조심하세요. 앞면역을, 앞면역을 조심. 앞면역을 조심. 전방 조심.
육중한 일격.
아주 감사합니다. 광역 데미지 살짝 낮은 거 결합하시고, 이제 쫄 나와요.
육중한 일격. 신록의 분출.
쫄 타겟 딜 브레스 올 겁니다. 지금 제 집,
육중한 일격.
제 집
발산력.
밟아주세요. 이때 힐 안 해도 되니까 밟아주세요. 다시 모이시고. 너무 멀리, 멀리 있을 필요 없어요, 힐러님.
육중한 일격.
예, 꼬리 쪽에 같이 있어도 돼. 예.
아, 다음에 나오면 올려주세요.
육중한 일격.
쫄 나오고 충격파 할 때 그때 올려주시면 돼요. 요번에
신락의 분출.
쫄 쫄부터 타겟. 팀 제집.
육중한 일격.
나이스. 다음번에는 오면
발산력.
오면 밟아주시고 오면 매버리님 거 올려주시면 돼요.
육중한 일격. 육중한 일격.
나이스. 고생했어요. 시크시크. 고생 많으셨어요.